안녕하세요. 이혼상속 전문 신의변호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이혼은 한마디로 말한다라고 하면 돈의 전쟁이죠. 아닌 분 손 들어보세요. 없습니다. 이후에 삶의 이제 질을 좌우하게 되기 때문에 돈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요. 이혼하면서 내가 돈을 뺏긴다 또는 내가 원하는 만큼 못 가져온다 라고 생각하면 졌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돈의 액수가 나의 그 소송에 대한 결과에 대한 후유증을 줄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재산분할 몇 대 몇 이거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변호사들도 정말 돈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저희는요, 1원도 양보 안 하고 가져오려고 하죠. 그게 당사자를 위해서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혼은 결국 돈을 많이 가져와야 되는 소송입니다. 돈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위자료고요. 하나는 재산분할입니다. 뭐 위자료야 뭐 유책사유에 따라 판단해서 뭐 나온다라고 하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사실 위자료 갖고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가 어려워요. 결국은 이제 재산분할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산분할 결론 뭡니까? 몇 대 몇? 몇 퍼센트 가져올 수 있느냐, 이 싸움이죠. 또는 재산이 많은 쪽에서는 얼마나 조금만 뺏기느냐, 이 싸움이에요. 자, 재산분할을 나눌 때 보통 이제 우리가 조정에 이렇게 가면 판사님들이 표를 이렇게 가져오세요. 해가지고 자, 변호사님 보세요. 5%부터 95%까지 5%씩 잘라서 지금 5%면 얼마고요? 이건데요. 제 생각에는 30%에서 40% 정도에서 이제 결정되는 게 적당하다고 봅니다라고 하셔서 이 사건에 딱 맞는 돈, 예를 들면 9,500만 원, 뭐 1억 3,500만 원, 이게 딱 안을 가지고 오세요. 5% 단위로 잘라서. 흔히 이제 방송이나 기사에서 이렇게 나와요. 5대5에서 시작한다. 아이고, 제가 해보니까요, 5대5 드뭅니다. 일반적인 경우 남편이 많이 벌고 아내가 이렇게 적게 벌었다라고 하고 남편이 집을 가져왔다라고 하면 5대5가 오히려 드뭅니다. 그래서 정말 그 5%를 위해서 치열하게 다툽니다. 그럼 재산분을 어떻게 나누는가? 원칙적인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결혼 연차가 몇 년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3년, 10년, 18년, 20년 그렇게 나눠져서 이제 20년 차를 넘게 되면 5대5에 사겠다. 얼마 전 제가 재판에 들어가니까 부장님이 그러세요. 2년 차로 내리겠다 이런 말을 조정한 단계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신혼이혼이 많아졌고 그 다음에 여성의 기여도를 올려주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연차를 기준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근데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기준이 지금 살고 있는 전세보증금 또는 집을 누가 마련했는가가 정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많은 숫자가 남편들이 해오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여자분들의 기여도를 10%, 20% 이렇게 푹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해갖고 왔는가 이런 부분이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결혼한 이후에 누가 더 돈을 많이 벌었는가, 혼자 벌었는가 이런 부분이 영향을 미칩니다. 이후에 이제 당사자분들이 생각 못 하시는 기준이 또 있습니다. 이혼한 이후에 아이 누가 기를 것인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린아이를 엄마가 기른다라고 하면 보통 판사님들이 대놓고 그러세요. 거기 남편분 이 애 데리고 살으려고 그러면은 친정에 더불어 살 수도 없고 월세 보증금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아이가 가는 쪽으로 기여도가 약간 기울게 됩니다. 이런 부분 정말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남편들이 돈을 잘 버는 전문직이라든가 일본 샐러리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대기업에 다닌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이혼을 해도 삶의 질이 별로 낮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혼한 이후에 소득이 직업이 누가 더 안정적인가 이런 부분이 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아이들의 양육비를 19세까지 지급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학은 사실 23세에 졸업하게 되니까 그때 누가 아이를 양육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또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실 재산분에서 다투는 부분 두 가지 영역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두 사람의 기여도가 없다고 볼 수 있는 재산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는 경우 있어요. 그 다음에 장손이라서 대대로 선산이었던 거를 장손이 물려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사실 물려받은 시기에 상관없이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세요. 투기재산이다. 투기재산이었기 때문에 부부 공동재산이 아니고 재산분할 대상 넣으면 안 된다. 아예 빼야 된다라는 주장을 해서 투기재산을 주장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이제 case by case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모든 재산이 투기재산으로 빠진다고 볼 수 없어요. 물론 부모님한테 상속받은 재산이긴 하지만 살아온 지 오래되고 아내도 소득 활동을 해서 그러니까 재산을 유지시키는 데 기여를 했다라고 하면 이때 적극재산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재산분할에는요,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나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혼한 이후에 부양적인 성격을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거 우즈죠. 골프 선수 이혼할 때 이혼한 후에도 그 자녀들이 타이거 우즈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된다라서 어마무시한 양육비를 인정한 예가 있어요. 그래서 부양적인 성격이 있어서 많이 가지고 있는 쪽에다 부양적 성격으로 조금 더 줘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변호사들하고 당사자들하고 충돌하는 부분이 있어요. 당사자는 이거 투기자산을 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져와야 되는 쪽은 넣어야 됩니다 하는데 총액적으로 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왜 그런 효과가 나면, 예를 들면은 특유재산이라고 말하는 상속받은 재산이 1억 원이 있어요. 근데 부부재산이 1억 원이 있어요. 합해서 2억이잖아요. 근데 이 특유재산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반대쪽 배우자의 기여도를 내립니다. 그래서 기여도를 25% 이렇게 내려버려요. 그럼 결국 얼마 가져오게 돼요? 5천만 원 가져오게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걸 특유재산이라고 뺀다라고 쳐요. 1억만 갖고 나눈다고 쳐요. 그럼 재판부가 50%를 인정합니다. 얼마예요? 이것도 5천이죠. 만약에 특유재산성 성격의 재산이 아주 커서 그게 들어오고 나오고가 구체적으로 내가 30%만 가져와도 수억 원이 늘어난다. 이런 게 아니라고 하면 그렇게 특유재산인 부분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총액에서 별 차이 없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그냥 제가 벌어서 산 오피스텔인데
분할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보통 결혼할 때 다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가져온 건요, 투기재산이니까 빼고요, 저 사람 것만 넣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판사님이 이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내 건 내 거고 네 거만 우리 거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들어오려면 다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결혼 전에 가지고 있던 재산을 빼자고 하면 저쪽도 결혼 전에 가져온 걸 다 빼야 돼요. 그래서 계산을 잘 해보고 주장하셔야 됩니다. 내 거 빼고 저쪽도 빼고 계산하는 게 유리한지, 내 거도 넣고 저쪽도 넣고 계산하는 게 유리한지 판단하셔야 되고, 명확히 투기재산으로 빠지는 거 있어요. 장손이기 때문에 본인 명의로 이제 선산을 물려받기는 했지만 본인은 한번 가본 적도 없어. 아버지가 관리하시고 어머니가 그 고향집에 살고 계시고 본인은 명의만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투기재산으로 빠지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네 거 내 거 다 섞어서 가려는 거지 내 거 빼고 네 거만 안 됩니다.
그 남편이 재산을 숨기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공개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거를 제가 찾을 수 있냐 아니면은 뭐 그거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네요. 우리가 재산분할 다툴 때 이제 크게 다투는 것이 은닉재산이 있느냐예요. 당연히 뭐 이혼에 대해서 사이가 안 좋아지면요, 남자분들 특히 하는 게 돈 감추기예요. 여자분들은 추억을 돌아보고요. 그 사이에 열심히 돈 감춥니다. 근데 그 돈 통장에 만약 꽂혔다 나갔다라면 100% 저희가 찾아냅니다. 금융거래 내역은요, 해지된 것까지 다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다 찾아낼 수 있고요. 다만 그런 건 있습니다. 10년 전에 또는 5년 전에 갑자기 통장에서 1억이 훅 사라집니다. 그럼 저희는 계산에 다 넣어요. 이거 사라진 거 은닉한 거다. 계산에 다 넣어서 적극재산을 넣어서 나눠주세요 라고 청구는 하는데, 그때마다 반복돼서 나오는 판결문이 있습니다.
5년 전에 1억 원이 사라지긴 했지만 현재도 보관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없다. 그래서 재산으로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돈을 미리미리 감추는 교활한 사람이 이긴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금융거래 내역 전부 조회가 되고 현재 남아있는 것 자체는 숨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은닉돼도 계좌에 보관되고 있다라고 하면 100% 재산분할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 사용처가 어딘지 모르게 사라졌다라고 하면 안 들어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같은 경우 보통 이혼소송을 제기하면서 1번 이혼한다, 2번 위자료를 달라, 3번 재산분할을 달라, 그 다음에 4번 친권, 양육권, 양육비 이렇게 5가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재판상 이혼하게 되면 당연히 변호사가 재산분할을 정리해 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재판상 이혼하지를 않고 재산에 대해 협의가 되지 않고 이혼한다라고 하면 이혼한 날로부터 2년 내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셔야만 됩니다. 이 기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전 솔직히 그래요. 변호사들한테 몇 대 몇이에요 물어보면 case by case로 판단해야 됩니다. 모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정확히 답변한다는 게 무모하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신의변호TV 신은숙 변호사였습니다.